안녕하세요, 원용석입니다. 오늘 원용석의 진실정치 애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도널 딥스테이트의 목표는 그거예요. 트럼프가 낙마하길 바라는 겁니다. 아예 대선도 치르지 못하게 하겠다는 작전입니다. 여러분께서 지금쯤은 이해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슈퍼 화요일 앞두고 재판을 전날 시작하겠다고 합니다. 사법부까지 아주 완전히 썩어 문드러졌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 대선 패배를 뒤집으려고 한 혐의로 형사 기소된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에 대한 재판이 내년 삼월 사일로 확정이 됐습니다. 내년 삼월 사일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워싱턴 디씨 연방지법 타니아 처트칸 판사는 트럼프의 대선 뒤집기 혐의에 대한 첫 재판 날짜를 이렇게 결정한다고 밝혔습니다. 처트칸 판사는 대중은 이 사안이 신속하고 효율적으로 종결돼야 할 권리를 갖고 있다. 그러면서 첫 재판 날짜 선택한 배경을 밝혔습니다. 앞서 트럼프 전 대통령 변호인단은 검찰이 제시한 증거를 검증할 시간이 필요하다면서 첫 재판을 내년 대선 이후인 오는 이천이십육 년 사월로 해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반면 트럼프를 기소한 잭 스미스 특검은 대선일 십 개월 전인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일을 제안했었는데요. 예, 법원에서 트럼프 변호인은 존 라우로는 거듭해서 증거를 검증할 시간을 내세워서 우리는 정부가 제시한 기간 내에 증거 검증을 할 수가 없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검찰은 대부분 증거가 트럼프 발언과 의회 기록, 이런 공공자료라고 반박하며 신속한 재판을 촉구했습니다. 처트칸 판사는 어쨌든 검찰 쪽 손으로 조금 들어준 모양새예요. 처트칸 판사는 트럼프는 그의 일정과 상관없이 재판 날짜가 가능하게 해야 할 것이다. 트럼프 변호인은 오랫동안 재판이 있으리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사법적으로는 어쨌든 검찰 쪽에 좀 유리하게 돌아가는 그런 모양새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요것만 놓고 보면은. 그래서 저는 이제 트럼프가 뭐 유죄 판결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고 봐요. 지금 뭐 모든 정황을 미뤄볼 때 배심원은 배심원단이 예를 들어서 민주당 텃밭에, 텃밭에 있다 그러면은 아무래도 유죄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사법부가 그만큼 썩어 있어요. 존 더럼 특검 검사 케이스만 봐도 알 수가 있을 겁니다. 마이크 서스먼 그리고 이거, 이골 단첸코 다 만장일치로 무죄 판결을 받아냈어요. 디씨 그리고 버지니아에서 열어, 열려가지고 사실 버지니아만 해도 경합인데도 만장일치로 풀어줬습니다. 과연 트럼프한테 만장일치 무죄를 해줄지 저는 솔직히 부정적이에요. 지금 보면은 막 희망회로 계속 여기저기 거는 채널들이 있는데 어, 믿지 마세요. 예. 저는 어떻게 여태까지 그런 희망회로에 갇혀 있는지 어이가 없을 뿐이에요. 물론 제가 아는 이렇게 가까운 사람들도 거기에 막 이렇게 폭 빠지고 그러긴 했어요. 하지만 대부분이 나왔습니다. 이제는 나올 때가 됐어요. 예. 아직도 트럼프가 군부 장악했다느니 이렇게 이런 생각하면 안 됩니다.
자, 이번 결정에 따라 트럼프는 공화당 대선 후보 경선을 벌이면서 법정에 출석해서 자신의 무죄를 주장하는 법률적 다툼을 동시에 벌여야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특히 삼월 사일은 이제 공화당 경선 판세가 사실상 끝, 끝난다고 봐야죠. 예, 결정이 되는 Super Tuesday, Super Tuesday, 슈퍼 화요일 바로 전날입니다. 어떻게 기가 막히게 이렇게 할 수가 있겠습니까? 트럼프 발목을 잡으려고 안달하고 있, 있습니다. Deep state, 사법부가 이제 deep state 중에 일부가 됐어요. 무기화, 법무부의 무기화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트럼프가 어떻게든 대선에 출마하지 못하게 하는 게 지금 민주당의 목표예요. 예, 지금 공화당에서는 이미 사실상 공화당은 트럼프 당이 됐고 기득권 뭐 일부 의원들이 아무리 안티 트럼프, 안티 트럼프 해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예, 트럼프의 인기는. 그래서 뭐 밋 롬니, 뭐 미치 머코널 아무리 난리쳐도 못 막습니다. 트럼프 인기는. 하지만 이제 트럼프 인기가 단지 공화당한테 이렇게 제한적이냐 아니면은 독립, 인디펜던트들 표를 많이 가져오냐, 그게 관건인데 최근 여론조사 따르면은 무당파들, 무당파들이 트럼프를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것으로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건 좋은 신호는 아니에요. 여러분께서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무당파들이 지금 트럼프에서 이렇게 떨어지고 있다. 이, 이게 지금 deep state 어떻게 보면 플랜대로 가고 있는 거예요. 거기까지만 놓고 보면. 그 트럼프한테 떠났던 그런 표심이 다시 트럼프를 향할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뉴욕주, 그러니까 그 포르노 여배우하고 그 입막음, 그 케이스에 대해서는 대다수 유권자가 아, 이거는 좀 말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지만 선거 결과 부정하고 이걸 뒤집으려고 하는 것에 대해서는 아, 일리가 있다. 검찰 쪽에 일리가 있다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많은 유권자가, 그 무당파 유권자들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이 무당파 유권자들을 잡, 잡아야 되는 게 급선무거든요. 트럼프가 다시 백악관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트럼프 입장에서. 자, 슈퍼 화요일. 슈퍼 화요일은 정당별 대통령 후보를 지명하기 위한 전당대회 대의원을 뽑는 카커스, 당원대회죠. 그리고 primary, 예비선거가 가장 많이 열리는 날입니다. 공화당은 내년 삼월 오일 알라바마, 알래스카, 아칸소, 캘리포니아, 콜로라도, 텍사스 이렇게 십여 개 주에서 caucus나 primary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트럼프는 소셜미디어, 자기 소셜미디어 트루스 소셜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오늘 편향된 트럼프 혐오 판사가 나에게 겨우 특검이 제안한 재판 시작일부터 두 달 연기를 허용했다. 바로 우리의 타락한 정부가 원하던 대로다. 슈퍼 화요일 난 항소할 것. 이렇게 밝혔습니다. 트럼프는 워싱턴 디씨 법원에서 재판받을 사안뿐만 아니라 성추문 입막음, 그러니까 뉴욕주 아까 얘기한 그 케이스가 있고 기밀 문건 유출 및 불법 보관, 이건 플로리다주죠. 그리고 조지아주의 대선 결과 뒤집기, 이건 조지아주. 이런 총 네 개 사안에서 구십일 개 혐의로 기소가 됐습니다. 그래서 사형까지 가능한 걸로 나와 있어요. 지금까지 모든 혐의에 대해 일단 트럼프는 무죄를 주장했습니다.
사형에 직면한 대통령도 최초고요, 트럼프는. 특히 트럼프는 조지아주 사안의 경우 지난 이십사 일 검찰에 출두한 데 이어서 다음 달 육 일에는 법원에 출석해서 검찰 기소 내용을 인정하는지 여부를 공식적으로 밝히는 기소 인부 절차를 밟게 됩니다. 또 패니 윌리스 조지아주 풀턴 카운티 검사장은 법원에 내년 삼월 사 일 본격적인 재판 시작을 요청했는데요. 뉴욕 사안의 첫 재판은 내년 삼월 이십오 일입니다. 플로리다주는 내년 오월 이십 일입니다. 그래서 계속 법정하고 왔다 갔다 해야 되는 처지예요, 트럼프가. 그러니까 대선 캠페인 활동도 쉽지 않습니다, 솔직히. 그러니까 이거는 다 트럼프가 제가 누차 얘기했지만 첫 번째 임기 때 루디 줄리아니나 크리스 크리스티 이런 사람들을 법무장관으로 안 했기 때문에 여태 꼬여가지고 이렇게까지 온 거예요.